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안녕하세요. 저는 오팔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팁을 하나 드리려고 하, 방송을 켰는데, 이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요즘 핫한 얼티밋 스쿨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형님들. 구글에서 얼티밋 스킬 스쿨이라고 치면 이제 방송이 나온 그 게임이 검색이 됩니다. 뭐 간단히 말해서 에이오에스 게임인데 이제 모바일 리그 오브 레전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기서 제가 어떤 팁을 드릴 거냐면, 이것은 이제 게임을 해보니 게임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서 영상을 하나 제작하게 됐고, 그 팁은 단축키, 가상키 설정에 대한 팁입니다. 게임을 모두 잘하고 싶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단축키를 제가 지정해 놓은 세팅 값이고요. 이 세팅 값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방 만들기를 해봐야겠죠. 방은 어, 에이아이 대전에서 일 대일 훈련장이라고 있어요. 에이아이 대전에서 일 대일 훈련장으로 들어가면 본인이 선택하고 싶은 걸 선택을 하면 되는데, 저는 설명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오정이라는 처음에 주는 캐릭터로 하겠습니다. 자, 오정이라는 캐릭터로 이제 들어가서 <clears throat> 단축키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설명에 앞서 스킬 쿨다운과 무적은 이제 설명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진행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엔 레벨업을 좀 해서 스킬을 다 찍어놔야겠죠. 이 게임은 십육이 만렙이에요. 십육이 만렙이고 지금처럼 이렇게 스킬을 굉장히 빠르게 찍으죠. 이러한 것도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제가 하는 프로그램 이름은 엘디플레이어라는 웹플레이어예요. 여기서 우측 가상키 활성이라고 있어요. 가상키 활성을 키면 이렇게 지금 활성화가 쫙 돼 있죠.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일단 마우스, 마우스 게임 컨트롤러, 게임 이동 컨트롤러 클릭하고 여기다 갖다 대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움직일 수 있고요. 귀환, 귀환은 클릭 후 편집 가능하니까 기본 버튼에서 클릭을 하고 옮긴 다음에 B라고 지정하시면 되겠죠. 상자 같은 경우는 X. 상자는 이 게임은 되게 특이하게 이제 하나의 그 플래시 기능이나 가속기 기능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스킬은 저희가 선택해서 가질 수 있는데, 상자는 아이템을 먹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템을 어떤 키로 이제 클릭을 하냐 이고요. 그 다음 이제 이것이 중요한데, 이 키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클릭하는 키랑 달라요. 클릭 후 편집 가능이라고 써있고, 이제 여기 보면은 스마트 캐스팅이라고 적혀 있는데 스마트 캐스팅으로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 자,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 스킬 시점 방향 지정 가능이라는 키를 갖다 놓는 거고요. A를 누르면 A가 움직이죠. 친구들, A가 이게, 이게, 이게 바, 마우스 키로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이렇게 설정을 안 하면 안 돼요. S를 누르면 이렇게 움직이죠. 타겟팅을 지정할 수 있는 거예요. 타겟팅 지정 가능, 타겟팅 지정 가능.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D를 눌러도 이렇게 움직이죠. 어떤 방향으로 내가 쏠 거냐, 이렇게 쏘면 이제 거꾸로 나가는 거고, 앞에 쏘면 앞으로 나가는 거고, 이것도 앞에 쏘면 앞으로 나가고, 뒤로 쏘면 뒤로 나가고, 이렇게 아 이거 모바일로 아니면 게임 웹플레이어로 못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스킬을 지정해서 쓸 수 있는 거고, 이거의 팁은 사실 여기 스킬 시점 방향 지정 가능이라는 걸로 할 수 있습니다. 기본 버튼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Q, W, E가 기본 버튼이고요. 이거는 레벨업을 했을 때 이제 내 스킬 포인트를 찍는 버튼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네, 이거 갑자기 사라지네. 가상키에서 탭 버튼. 탭 버튼은 이제 아시겠지만 이거 탭 버튼 같은 경우는 탭이랑 그 다음에 대소문자 바꾸는 캡스 버튼을 지정해 놓은 이유는, 탭을 누르면 우리가 지금 보이는 화면이 이제 뭐 전적 같은 게 보이는 거죠. 이 한 판당 내가 몇 킬을 했고 몇 데스를 했으면 몇 어시스트, 아이템 구성들이 나오는데, 이거를 끌 때 탭을 한번 누르면 안 꺼져요. 그래서 그 바로 위에 있는 캡스 버튼, 대소문자 바꾸는 버튼을 지정해 놔가지고 탭으로 키고 캡으로 끄고, 탭으로 키고 캡으로 끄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은 뭐냐, 이 게임이 되게 이제 단순하게 모바일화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아이템을 본진을 가지 않아도 바로바로 구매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본진으로 가지 않아도 바로바로 구매할 수 있도록 일 번과 이 번의 아이템을 지정해 놨어요. 그래서 일 번을 누르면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사지죠. 일 번을 누르면 사지고 이 번을 누르면 사지고, 그러면 탭키를 누르면 내가 아이템을 금방 산 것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 이제 원래 공격 버튼이 A인데 이건 A가 스킬이에요. A, S, T 스킬로 구성을 해놨어요. 더 빠르게 누르기 위해서. 공격 버튼은 뭐냐? 스페이스바예요. 이 스페이스바 같은 경우는 기본 버튼인 Q, W, E, B, X, Z로 하는 게 아니라 연사 버튼 에이에이 버튼으로 하는 거예요. 에이에이 버튼을 갖다 놓고 스페이스바를 클릭하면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있으면 계속 나가죠. 굉장히 좋은 팁이에요. 이런 것도. 내가 무빙을 하면서도 무빙이 너무 쉬워. 그러니까 이 kiting이라고 부르는 이 무빙컨이 너무 쉬운 거예요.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로 그냥 찍어놓고 움직이기만 하면 돼. 그러면 이렇게 moving kiting, 이 원딜의 필수 조건이 moving kiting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나머지는 이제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공격을 하겠다, 전투 준비, 그리고 우리가 방어를 하겠다, 무리하지 마세요. 그 다음 여기에 이제 모여주세요 라는 이 세 가지의 명령어가 단축키가 있어요. 이거는 에프 일이삼으로 해서 바로바로 누를 수 있게끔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가 설명드리는 스킬 트리는 여기까지, 이제 가상키 설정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모르시는 게 있, 있으신 분들, 뭐 새로운 꿀팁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댓글에 내용을 담, 담아주시면 됩니다. 제 꿀팁을 보고 무엇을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은 고맙다는 마음도 갖지만 구독과 좋아요를 반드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